어느 날 누워서 아랫배를 만져보는데 뭔가 딱딱한 덩어리가 만져짐. 똥인가? <laughs> 라고 생각했다가 예전엔 안 만져졌던 것 같은데 뭐지? 친구들 만나면 다 만져보라고 했음. 야, 만져봐. 이거 뭐야? 야, 야, 이거 뭐야? <laughs> 이렇게 다들 만져진다고 병원 가보라고 갔더니 근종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Oh my god. 십이 센티미터면은 이만해요. 근데 이게 지름인 거잖아요. 쓰리디로 생각해야 돼. 이만한 거야. 이만한 공이 있는 거야. 이만한 게 어마어마한 겁니다. 참고로 영상에 나온 증상도 없었는데 생리통만 있었음. 암튼 이후에 바로 복강경 했으나 삼 년 뒤 근종 또 생김. 아이고, 추적 관찰한다고 계속 병원 내원했는데 일 년 만에 이 센티미터 넘는 게 생겨서 지금도 추적 관찰 중. 제가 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근종의 재발률은 꽤나 높습니다. 따라서 수술을 하기 전에 하이푸를 해서 없애버리고 또 생기면 하이푸를 해서 없애버리고 이게 더 낫지 않나? 네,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성관계 하지 않은 여자는 확률이 낮을까요? 성관계랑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에 배로 하는 초음파로도 알 수가 있어요. 정확한 건 질초음파입니다.